감독님이랑 PD님을 소개할 건데요. 부르겠습니다. 박수 한 번만 주세요, 감독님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를 연출한 이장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이 영화를 만들면서 이 영화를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위로를 드리고 조금이나마 응원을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으로 영화를 만들었는데요. 요새 여러분들께서 써주시는 댓글과 평점을 보면서 제가 큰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. 네, 영화 보시고 좋게 보셨으면 좋은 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네, 그리고 특히 이번 주 수요일부터 또 새로운 영화들이 밀려오거든요. 이번 주도 로봇들에 맞서 싸우느라고 되게 힘든데요. 다음 저희 영화 조용히 사라지지 않게 많이 좀 도와주세요. 네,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손예진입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멜로로 돌아와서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소중한 작품이고요. 여러분들도 오랜만에 극장에서 멜로 보셨죠? <laughs> 어떠셨어요? 재밌으셨어요? 네, 저희도 찍으면서 참 감동적인 순간들도 많았고 설레이는 순간들도 많았어요. 옛날 추억도 많이 생겼고 저희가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소중하고 잊고 있었던 그런 소중한 감정들 오래오래 저희 영화를 통해서 기억해 주시고 또 저희 영화도 오래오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일요일 날 정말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다시 한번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만나러 갑니다의 지호 역을 맡은 김지환입니다. 저희 감독님이 만들어주신 영화 보시면은 행복한 일이 떠오를 거예요. 그거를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들이 참 귀엽죠? 네. 이런 아들 낳아야 될 텐데. 네. <laughs> 아, 제가 더 귀엽다고요? 네, 이제 귀여울 나이 조금 지난 것 같지만 한번 귀여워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. 주말인데 저희 이제 지금 만나러 갑니다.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영화 보신 거죠? 예, 이제 보셨으니까 정말 좀 힐링이 되고 마음이 좀 따뜻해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고, 예, 사랑하는 분에게 꼭 사랑한다고 말해주면 그 사랑이 더욱더 커지고 뜨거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시 한번 영화 보러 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주말 잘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